안녕하십니까. 이천십구 학년도 중앙대학교에 최종 합격하게 된 히든박스 구기 김상혁입니다. 어, 그때 맥도날드에서 빅맥을 시켜 먹고 있었는데요. 음, 전화가 와가지고, 어? 어, 민쌤 받았는데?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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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십니까. 삼십이 번 연기전도입니다. 저의 합격 노하우는 끝까지 놓치지 않고 열심히 하는 것이 저의 합격 노하우였던 것 같습니다. 테네시 윌리엄스의 유리동물원 톰을 연기했었습니다. 집에 대해서 반항을 하기 시작하는 항상 일어나서 가야죠. 한 달에 이십오 달러를 받더라도 내 하고 싶은 거 다 집어들었어. 근데 일단 자신이 원하고자 하는 것을 해내기 위해서는 꼭 자기관리가 필요하고 그것이 당연하다고 저는 생각을 했고, 민식 선생님, 산 선생님, 아미 선생님, 도윤 선생님, 그리고 현웅쌤, 혜원쌤까지 모두 저를 좀 편하게 대해주시고 제가 모르는 거 있으면 항상 아낌없이 가르쳐주신 진짜 감사하고 또 언젠가 보답을 해드려야겠다.